새로 살 때가 왔구나.
좆됐다.
좋아.
그냥 상자로 만들어.
너무 흙수저 같잖아. 뭐 흙수저 맞긴 한데.
우리들이 다 흙수저지 뭐. 좋았어.
근데 쓰는 카드들은 쓸데없이 비싸다, 이 흙수저들아.
Dice roll.
1.
거대한 1.
Big one 월스.
4. 어쩔 수 없지. 먼저 하는 수밖에. 내가 먼저 한다.
그래, 먼저 해라.
드로우. 봉인의 황금계를 발동.
예.
에.
나의 파트너가 나에게 또 하나이나
오, 또 하나이나 너에게 할 말이 있어.
또 하나이나.
너에게 할 말 있어.
또 하나이나.
바로
封印されたカードが出てきた。
아.
문전박대.
또 하나이나 여기 네가 있을 곳이 아니야.
박대.
그리고 카드를 3장 뒤집고 차례를 넘기겠다.
그러면 one for one을 발동.
이승에서 꺼져버려라.
페이는 그로벌브를 묘지에 보내고.
예쁜 꽃 죽어라.
아니고, 가비 플랜트.
오, 기분.
카피 플랜트?
아, 볼케니컬 라이어. 카피 플랜트는 볼케니컬 라이어의 레벨을 뺏길 수 있지.
그럼 레벨이
레벨 4.
8?
8?
레벨 8.
何？嘘！これって光さす道となれ。
行け、アキ。
シンクロ召喚、飛翔せよ、スターダストドラゴン。
갑자기 남친 등판.
갑자기
유세로 달릴 텐데.
난 널 용납할 수 없어. 차원유폐!
에익다.
잠깐만, 저거 못 막는디?
破壊ではない。除外してもらう。
완벽하게 멋져.
가단 열쇠 타고 turn end.
내 차례인가? 드로우. 째깍.
제각.
한 턴.
카드를 한 장 뒤집고 이 덱의 에이스 몬스터 나와라 제스터로드!
제스터 로드.
필드 위에 이 카드 위에 몬스터가 없을 경우 마법 함정 카드 한 장당 공격력이 1000씩 올라가지.
조커.
그래.
유양이 나온 조커.
잠깐.
으악, 할 게 없음.
안돼! 안돼!
조커 때를 잡을 땐 역시 배트맨이지.
파트너에게 또 하나의 할 말이 있어.
또 하나의 할 말이 있어.
어! 조커!
액다 하나 더.
에, 조커 같은.
너희 차례다.
드로우. 대개수를 발동. 그리고 증초제도 발동. 증초제 효과 발동. 일소를 포기하고 묘지에 있는 신문족 한 마리를 특수 소환. 에답.
아, 내 차례인가?
Turn end.
드로우 하는 순간 착!
문전박대.
돌아와라 문전박대!
너밖에
또 하나이나 꺼져줬으면 좋겠어.
<laughs>
이걸로 차례를 건네주지.
전해주는 거야, 일단 드로우. 증초제 효과 발동. 외제 전제는
또 8?
그렇게 못한다. 리버스 카드 오픈 깨끗이우즈.
오! 우와!
다 뒤져봐.
이 자식이.
아니?
이 자식이.
자, 잠깐.
이 자식이.
리버스 카드 한 번. 문전박대.
엄마 데미지 주죠. 빡.
아! 나에게 데미지를 준 놈은 전 패로 돌아간다.
어?
드로우. 제스토로드는 패로 온다. 세트. 이것은 바로
걔 혼자 있을 때만 효과 발동함. 혼자의 매우.
뼈를 주고 살을 취하는 작전. 나와라 제스토로드!
내
네.
필드는 비었다.
옆구리를 찌르는
2000.
내 옆구리를 준 이유는 네 목을 따기 위해서다.
에이, 2000.
6000.
2000. 문전박대의 효과로 이 카드는 패로 온다.
저거의 필드가 비었을 때지?
그렇다.
뭐요, 저게.
엔드다.
다 같이 조커가 되는 마술.
다같이
그러면 얘를 그냥 소환하고 아무 짓도 안 하면 되는 거잖아.
어떻게 알았지?
턴 end.
<laughs> 이 덱의 완벽한 파해법을 어떻게 알았지?
헐.
드로우. 이렇게 된 이상 찹!
제스토로드가 그냥 누워있어야 한다니.
엔드다.
드로우. 알아, 기안토 세팔로스. 이걸로 이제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잖아. 아주 간단하네.
크리터의 효과를 발동하지.
이런 크리터.
여기서 공격력 1500 이하의 몬스터를 한 장 패해놓지.
에?
형이
공격력은 빵!
갑자기 분위기 우리야.
패해넣겠다.
왜 우리야 형이 거기서 나와요? 형 이거는 잠시 좀 쟁여 호터랜드 한 방을 노린다.
드로우. 한 방을 노린다고?
크기 한방 사커킥.
난 너를 사령조마를 발동하지.
어,
사령조마 이 카드 수입해줄 수 있어.
그렇다. 찡전으로 발동하지.
두 장을 아니야? 아, 자기 것도?
자 이거
자기 것도 된다.
와우.
필드 위에 지속감정 카드를 3장 바치고 딴
딴따다.
제가 딴딴하네.
딴
쟨 딴부금 아니야?
딴 지령제 우리야.
딴따다라 했는데 어떻게 알았지?
함정 카드 발동. 나 우리아를 보고 싶지 않아.
안돼, 우리아가 감기에 걸렸어.
도망쳐라 뭐
도망쳐라 몬스터들아.
감기에 걸렸어.
넌 이 불배니?
아, 이거 오시리스였으면 안 죽었는데.
진짜 엔드다.
근데 내가 몬스터가 나왔네? 어서 2200으로 사이렌 어택.
하노이의 숭고한
와우.
하지만 파괴되었으면 세계수 카운터가 쌓이고 얘는 필드 위에서 윌로 보내줬을 때 덱에서 1000 이하의.
천벌!
아니?
에익다.
카드를 한 장 버리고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 무효라고 파괴하지.
아니? Turn end.
이젠 필드의 균형은 유지되어야 한다.
드로우. 나왔다! 카드를 한 장 세트.
난?
가라! 조커!
제스터로드.
조커! 조커! 조커가 해냈어.
조커. 이거 어디?
How about another joke, Murray?
No, I think we've had enough of your jokes.
What do you get when you cross a mentally ill loner with a society that abandons him and treats him like trash?
I don't think so. I think we're done with your jokes. That's it. Call the police, Gene.
I'll tell you what you get.
Call the police.
You get what you fucking deserve!
Good night. And always remember, that's